자, 우리 첫 번째 수업, 과거를 창조함에 대하여 우리 공부해보자. 과거를 창조함. 이게 무슨 말일까? 과거를 창조함. 과거는 음, 뭐 지나간 일이지. 지나간 일. 창조한다는 것은 지금까지 없던 것을 새롭게 만드는 것을 창조한다고 그러지. 근데 과거는 지나간 일이고 지나간 일, 지나간 일을 새롭게 창조한다고 하잖아. 음, 자, 좀 논리적으로 잘 어, 맞지가 않지. 음, 과거를 창조함에 대해서 우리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자. 과거는 지나간 일인데 어떻게 과거를 창조하는가? 과거는 이미 고정된 사실이지. 음, 절대 사실 자체는 바꿀 수 없어. 음, 당연하지. 여기서 과거를 창조한다는 말은 그 사실을 어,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와 가치를 바꾸는 것이야. 어, 과거에 했던 사실에 그 사실 자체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과거에 있던 사실이 가지는 의미와 가치를 바꾸는 것이야. 그럼 어떻게 바꾸는 것일까? 어, 과거의 사실은 그대로인데 과거의, 과거 사실의 의미와 가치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그것이 이번 단원에서 공부할 내용이다. 자, 이해했지? 자, 다음으로 넘어가자. 우리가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는 과거가 이미 고정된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것임을 어릴 때부터 배워야 한다. 우리가 미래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미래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이미 고정, 미래가 이제 다다르게 되면 그것이 과거, 과거화되는 거고, 바뀔 수 없는 과거 때문에 그것을 후회할까 봐. 그래서 미래를 두려워하는 거지. 우리가 나중에 예를 들면 뭐 가난하게, 굉장히 가난하게 산다. 그 미래에 가난하, 가난하게 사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가난하게 되면서 겪게 되는 일에 의해 나타나는 과거, 약간 어, 비참한 과거, 슬픈 과거가 될 수도 있겠지. 그 비참한 과거, 슬픈 과거가 미래에 의해서 탄생할까 봐 우리는 미래를 두려워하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탄생된 과거를 우리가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면 우리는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일이든 할 수 있겠지. 미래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뭐 잘 하지 못하는 거야. 신중, 신중이라는 이름을 빌려서 이거 할까 하다가 관두고 저거 할까 관, 할까 하다가 관두고 그냥 남들이 다 하는 비교적 안전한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거야. 그렇겠지? 미래가 두려운 거야. 그 미래에 의해서 결정된 과거들이 나를 괴롭힐 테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어릴 때부터 배워야 한다. 현재와 미래 또한 과거가 되니, 그렇지? 그래서 미래가 막 두려운 거야. 혹시 망가지는 과거를 갖게 될까 봐. 만일 우리가 과거를 창조할 수 있다면 우리는 현재의 일 그리고 미래의 일을 두려워할 필요도 후회할 필요도 없다. 그렇겠지. 우선 그 미래의 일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앞에서도 말했듯이 미래이지만 곧 과거가 될 것이고 우리가 후회할 과거 또는 뭐 자랑스럽게 생각할 과거, 뭐 뿌듯하게 쳐다볼 과거 어떤 것도 어, 가능하겠지만 음, 미래는 어쨌든 과거가 될 것이고 근데 그래서 이제 그래서 우리가 미래를 두려워하는 거지. 그런데 과거의 의미는 우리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으니 마음껏 미래를 만들어 가보면 될 것이지. 그치? 음. 과거를, 과거의 의미를 바꿀 수 있으니까. 근데 지금까지 아직은 그럼 어떻게 과거를 바꿀 수 있는지, 과거의 의미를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선 선생님이 아직 얘기를 안 했지. 지금부터 잠깐 얘기할게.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너희가 지금 뭐 중학교 일 학년이라고 해봐. 그런데 초등학교 때 공부를 잘 안 했어. 그래가지고 고등, 중학교 일 학년에 딱 들어갔더니 어, 좀 학력이 딸리는 거야. 그치? 음. 초등학교 때하고 중학교 때랑 좀 다르지? 좀 학력이 좀 떨어져서 반에서 시험을 봤더니 뭐 중간도 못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어떤 생각이 들겠어? 아, 초등학교 때 조금 더 공부를 할 걸. 그런 초등학교 때 놀았던 그 시간들이 조금 후회로서 다가오겠지. 뭐 그건 어쩔 수 없지. 근데 과거에 초등학교 육 년 동안 놀았다는 것은 뭐 그 사실은 바꿀 수가 없을 거야. 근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과거에 공부를 잘 안 했던, 육 년 동안 안 했던 그 시간을 지금 현재 중학교 일 학년 됐던 그 시점에 내가 조금 더 많이 공부를 한다면 결국은 공부와 휴식, 노는 거지, 노는 거지. 그 균형이 맞아지겠지. 균형이 마-, 맞아지고 점점 점점 자신의 현재의 삶을, 현재의 생활을 음, 좀 더 성실하게 어, 공부를 하면서 지내게 되면 이렇게 밸런스가 안 맞았던 그것들이 이제 맞아지면서, 음, 맞아지면서 어, 과거에 그 공부 안 하고 놀았던 시간들이 이제 어느 순간 즐거운 추억으로 바뀌는 거야. 아, 내가 음, 지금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만 음, 옛날에 초등학교 때는 좀 놀았어. 아주 즐거웠던 음, 시간이었어. 내 평생 동안 그렇게 즐겁고 아주 자유롭게 놀았을 때가 아마 없을 거야. 정말 즐거웠던 시간이었어. 라고 생각하면서 그 처음에 어, 학력이 좀 떨어졌을 때 어, 후회스럽게 생각했던 그 시간이 내가 지금 현재 노력으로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춰 놓는다면 아, 그 시간이 정말 소중하고 아주 즐거웠던 과거로 다시 탈바꿈할 수 있겠지. 자, 그러니까 결국은 어, 과거를 창조한다는 얘기는 과거의 후회스러웠던 사실 또는 어, 좋지 않았던 사실을 현재의 노력으로 그 사실의 의미를 어, 즐거운 추억, 즐거운 경험, 소중한 경험으로 바꾸는 것. 어, 이게 과거를 창조함이야. 음, 이해했지? 어, 뒤에 한 번 더 어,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거니까 어, 그 과거를 창조함의 의미는 음, 뒤에 다시 한번 우리 자세하게 공부하도록 하자. 자, 우리 다음으로 넘어간다. 자, 나에 대하여, 자신에 대해, 대해서 생각해 보는 시간이다. 자, 자신의 미래 모습을 한번 상상해서 어, 서술해봐. 일 년. 만약에 중학교 일 학년이면 중학교 이 학년이 됐을 거고, 오 년이면 어, 고이, 음, 고이가 고삼이 됐겠네, 고삼. 고삼이 됐겠다. 십 년이면 뭐 대학생 정도 됐겠다, 그치? 음. 이십 년이면 뭐 회사 들어가서 스물, 서른네 살, 서른세 살이니까 회사 들어가서 뭐, 어, 주역으로서, 회사의 주역으로서 열심히 일을 하겠네. 그치? 음. 오십 년 후면 뭐 육십이 넘었을 테니까 거의 퇴직 비슷하게 해서 음, 좀 조금 어, 한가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치? 음. 자, 그런데 즐겁게 상상해봐. 우리는 음, 과거를 창조할 수 있다고 했지? 음. 그러니까 미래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우리는 음, 얼마든지 그 의미를 바꾸고 즐거운 추억으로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아주 즐겁, 즐거운 미래를 상상하면서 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 이십 년 후, 오십 년 후 자신의 인생을 작성을 해본다. 알겠지? 시간은 십 분이야. 십 분 동안 자신의 인생을 예상해서 상상해서 기술해봐. 뭐, 뭐든지 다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면서 긍정적으로 즐겁게 인생을 한번 상상해 보는 거야. 자, 작성한다. 음, 십 분이니까 동영상 스톱시키고 십 분 동안 작성한다. 자, 작성 다 됐지? 다 한 사람만 다음으로 넘어가고 다 못한 사람은 작성한 후에 넘어온다. 자, 다음으로 넘어간다. 이, 그, 노트를 하나 준비해야 한다. 어, 노, 된다. 어, 노, 노트를 준비해서 어, 답안을 항상 적어야 돼. 아니면 어, 교재를 좀 준비해서 교재를 준비해서 교재에다 작성을 해도 되고, 어, 교재가 없으면 어, 선생님 강의 내용에 나타난 내용, 그 문제들의 문제들을 참고해서 음, 자신의 노트에 답안을 써 내려가면 된다. 그래. 자, 다른 사람은 다음으로 넘어가자. 자, 나에 대하여 미래에 어떤 공부를 하고 있을지, 누구와 살고 있을지, 그렇지? 어디에서 살고 있을지, 뭐 미국에서 살고 있을지도 모르겠지, 일본도 뭐 그렇고, 어떤 고민을 하고 있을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을지 궁금하지. 게임 회사에 다니고 있을지, 번역 일을 하고 있을지, 작가를 하고 있을지. 비록 그것이 명확하지 않더라도 용감하게 그것을 그리는 연습이 필요하다. 용감하지 않으면 그 꿈은 조금은 작아질 것이다. 그렇지? 우린 용감하게 자신의 꿈을 원대하게 그려봐. 뭐 그렇다고 뭐 꿈이 뭐 커야만 좋은 건 아니야. 꿈이 작아도 상관은 없어. 꿈이 커야 좋은 것은 아니니까 어, 자신의 꿈을 꿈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 큰 꿈, 뭐 대통령이 된다, 뭐 이런 이런 꿈 가지지 않아도 돼. 어, 꿈은 작아도 상관없어. 자, 그러면 이제 과거를 창조하는 것이 무엇인지 좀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자.
이번 시간에는 어, 과거를 창조함의 어떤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만 어, 공부했다. 어, 과거를 창조함의 기본적인 개념을 머릿속에 집어넣고 어, 우리가 과거를 창조할 수 있으니 우리 미래를 아주 즐겁게 설계할 수 있겠지. 어, 그래서 자신의 미래까지 한번 설계해봤어. 음, 다음 시간에 우리 과거를 창조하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자, 음, 오늘 수업은 음, 과거를 창조함의 개념과 나에 대해서 공부해봤다. 음, 자, 그래. 오늘 수업은 음, 여기까지.